멋지게 나이먹자 시니어 모델 실버나인입니다. 육십 대 할머니라고 불리는 나이지만 여자이기 때문에 꾸미기에 따라 패션에 따라 세련된 오십 대로 보일 수도 있고 칠십 대 할머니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단순히 자기관리를 떠나 내가 나를 젊고 당당한 나로 대우할지 노인으로 생각하는지부터 차이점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전히 젊은 마인드, 건강하고 멋진 한국 대표 육십 대 여배우 이미숙님, 박준금님, 황신혜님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육십 대 여배우님의 일상 패션 스타일 세 가지를 육십 대의 시니어 모델이자 드레스 디자이너 제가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육십사 세 이미숙님. 우선 이미숙님은 당당하게 몸매 라인을 드러내는 패션을 즐겨 하시는데요. 보통 이미숙님처럼 깡마른 체형의 육십 대 분들 중에는 마른 몸을 드러내기 싫은 분들도 꽤 계신데 이미숙님은 아니라는 거. 당당한 자신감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마른 몸을 과감하게 드러내면서 고급짐이 느껴지는 이유는 한 가지 컬러로 위아래 통일하는 패션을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많은 장식이나 무늬, 액세서리는 피하시고 깔끔한 색, 깔끔한 실루엣으로 세련미와 우아함을 표현하고 계세요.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심플한 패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육십이 세 박준금님. 무용 전공으로 만들어진 예쁜 다리를 보여주는 패션을 일상에서 많이 보여주고 계신데요. 미우미우를 꽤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미우미우는 보통 이십 대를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로 굉장히 소녀스러운 느낌을 추구하는 브랜드인데 육십 대의 박준금님과도 잘 어울려서 깜짝 놀랐어요. 소녀스럽고 공부 분위기를 보여주고 계세요. 짧은 미니스커트, 프릴, 헤어밴드 포인트, 밝고 경쾌한 컬러를 활용하셔서 소녀 스타일을 완성하고 있고 하이힐보다는 편안한 블로퍼로 트렌드한 느낌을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모습만 보더라도 이십, 삼십 대보다 더 패셔너블하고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는 만큼 멋진 패셔니스타이시더라고요. 세 번째, 육십일 세 황신혜님. 얼굴만 동안이 아닌 패션 또한 완전 캐주얼함? 요즘 엠지세대 말로 힙? 개성과 감각이 느껴지는 패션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때론 대학생같이 맨투맨 추리닝으로 스타일을 완성하기도 하고 때론 일본 시부야에서 볼 법한 개성이 뚜렷하면서도 쉽게 표현하자면 멋진 언니 느낌의 패션을 보여주고 계세요. 호피무늬, 숏팬츠, 와이드 바지, 점프수트까지 특정 스타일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패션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액세서리를 자유롭게 코디에 활용하는 것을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스타일은 다양하지만 진주 목걸이로 힙! 개성과 감각적인 패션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육십 대 여배우의 일상 패션 스타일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육십 대 나이에는 이렇게 입어야지, 이게 정답이야 하는 패션이 하나도 없는 느낌을 받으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같은 육십 대로서 남 신경 안 쓰고 제가 원하는 옷을 추구하는 것이 제 삶의 기쁨 중 하나인데요. 때로는 육십 대는 이렇게 입어야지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미숙님, 박준금님, 황신혜님처럼 꼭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패션으로 나이를 표현하는 것도 인생의 즐거움 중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왜 우리 이십 대 때 어릴 적 친구랑 약속 나가기 전에 이거 입을까 저거 입을까 거울을 보면서 여자로서의 재미가 있었던 것처럼요. 패션에 용기가 안 나신다면 거북목, 굽은 어깨, 등을 쫙 펴서 뒷모습이라도 최고의 멋쟁이가 되기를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